문주씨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곳에서 사시네요. 아유, 이게 이게 곤드레 밥에다가 청국장에다가 묵무침에다가 아침에 뜯었다는 이 산나물, 완전히 자연이 준 선물을, 건강 밥상을 받았습니다. 아, 우리 김 문주 씨, 예, 김 문주 씨 댁에 예, 초대받아서 오늘 귀한 밥상을 받았습니다.
우렁무침이요. 우렁 우렁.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랑이 가득 담긴 밥상, 바라만 봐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보듬어주고 아껴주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합니다. 문주씨 집 앞 개울이 너무 정말 정말 천연, 천연 그 자체로, 자연 그 자체로 때묻지 않는 그 상태에서 계곡물 소리가 흐르는 소리를 들으면서 오늘은 정말 바쁜 가운데 마음을 비우고 문주씨 덕분에 드라이브를 교수님이랑 같이 하고 이렇게 좋은 곳에서 쉼을, 힐링을 하고 가네요. 그리고 이렇게 주변을 돌아보니까 지천에 차를 할 수 있는 재료가 너무 많아서 <laughs> 이거는 민들레, 민들레도 어, 염증 치료를 하는데 좋은 민들레 차가 그냥 꽃잔디처럼 깔려 있고요. 아마 여기 이곳에 여름에 휴가로 놀러 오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제 운동도 하고 쉬고 이러는 음, 곳으로 만들어 놓으신 것 같고, 그 밑에는 개울이 흘러가지고 정말 여러, 여러분들이 여름 휴가를 계획하신다면 문주신의 댁으로 어때요?